민물 릴 받침대 소비자가 17만원. 좋아하는 분들은 아마 이 동영상만 봐도 대충 와, 섬 민물 릴 받침대? 아, 이렇게 놓고 하네요. 별로 비싸지 않고 다양하게 경제적이면서 가격도 좋네요. 그림도 멋져요. 릴 좋아하시는 분들이 눈이 번뜩 뜨이겠다. 여러 가지 타회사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가격이 저렴해서 쓰기도 굉장히 좋아요. 조금 뭐 계절이 다 가서 간단하게 그림을 올려보지만 내년을 위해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좋아. 성레저에서 나온 섬 민물 릴 받침대, 바다 민물 낚싯대 릴 로드 거치대 및 뭐 갯바위 방파제, 백사장 여러 군데서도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다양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네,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섬 민물 릴 받침대. 네, 소비자가 17만원. 관심 있는 분들은 예쁜 최여사에게 문의하면 가격 잘 현금가로 우대해드립니다.